단어의 첫 번째 음절에서 강세가 있는 단어들을 모아봤어요. 만약 강세를 주지 않는다면 외국인들이 잘 알아듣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첫 번째 음절에서 강세를 주는 것을 잊지 말고 따라해보세요. Kiwi, kiwi, jelly, jelly, magic, magic, apple, apple, wrong, wrong, science, science, very, very, visit, visit, busy, busy, easy, easy. 자, 이제 옆에 있는 사람에게 발음이 달라졌는지 물어보세요.